자, 조선마스가 관련주입니다. 세진중공업입니다. 요런 자리에서 한번 사보자고 했어요. 예, 오늘 이십팔 퍼센트 상승했습니다. 수익 챙기신 분들 축하드리고요. 예, 그리고 또 케이씨티, 예, 스테이블 코인 관련해서 씨비디씨 관련주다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예, 끝난 게임이 아니기 때문에 밑으로 한번 모아가 보자라고 말씀을 드렸는데요. 예, 오늘 바로 십삼 퍼센트 예, 상승하면서 단기 저항 때 부딪히는 모습들을 보여줬고, 그리고 이제 제닉스 로보틱스입니다. 제닉스 로보틱스, 제닉스 로보틱스 요런 자리에서 한번 사보자라고 말씀드렸는데요. 금요일날 십 퍼센트 정도 상승했고 오늘도 칠 퍼센트 정도 상승했습니다. 추가적인 상승이 좀 더 나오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들고요. 그리고 이제 현대무벡스입니다. 현대무벡스, 현대무벡스 요런 자리에서 지지하면 한번 사보자라고 말씀을 드렸는데요. 바로 십오 퍼센트 상승 나오고 오늘도 굉장히 깔끔하게 단일가인데도 예, 상승 마감했습니다. 자, 그리고 엔케이입니다. 엔케이. 엔케이는 방송에서 지속적으로 말씀드렸던 종목이고요. 예, 없는 분들은 신규로 사도 괜찮다. 양봉으로 지지할 때. 예, 그래서 뭐 금요일 날도 사 퍼센트 정도 상승했고 오늘도 십사 퍼센트 정도 상승했네요. 단기 고점 맞고 떨어지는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현대힘스입니다. 현대힘스 없는 분들은 사야 된다라고 해서 지지, 지지할 때 사야 된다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십이 퍼센트 상승했고요. 금일도 칠 퍼센트 정도 상승했는데 이틀 동안의 강한 어떤 수급과 매수세가 추가적인 어떤 상승을 불러일으키는 그런 어떤 결과물이 나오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합니다. 자, 그리고 이제 코닉 오토메이션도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렸죠. 코닉 오토메이션. 자, 지지하는 자리에 사야 된다라고 말씀드렸습니다. 금요일날 상한가 터치하는 어떤 그런 멋진 모습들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주식이 힘드신 분들께서는 예, 아래 더보기를 클릭하시면 텔레그램 방으로 입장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장중에 실시간으로 좋은 종목들을 여러분들에게 추천을 드리고 있습니다. 자, 주식이 힘드신 분들은 입장하셔서 서로 소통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상입니다.